좋은 꿈을 꾸고 로또를 사러 왔다. 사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문을 연다.
아, 오천 원 한 장이에요.
오천 원치.
아니, 수동 직접 쓰는 거.
그럼 그걸 줘서 헤어서 달라고 그래.
몇 번이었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아, 여기다가?
그냥 마음이 흔들린다. 흔들어 흔들어야지. 들어가세요.
나 레몬. 이렇게 사천.
흰색 판으로 해가지고.
어, 잘 쓰는데 이거.
로또 샀어.
네.
응. 아, 섞으면 돼?
정리도 하고 좀 이게
응. 레리코. 레리코 색깔. 레리코 색깔. 기절한다 진짜. 지전이다 지전. 색깔 맞춤 소름. 엘사다 엘사.
역시 전문가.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아이고 꽃이 펼쳐진 꽃이
잠깐만, 벌써 트롤이 됐는데?
어, 이거 콜라 뚜껑 아니야? 그거를 붙여야 돼 살짝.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어, 이은 건데?
아,
야, 근데 똑같지 않아 그래도? <laughs> 대꾸가 없었다. 오, 갑자기 꽃 됐어.
앞으로. 방향 조절했어 돼.
멀쩡한 꽃. 그라데이션.
저는 색 섞는 거 좋아해요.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뻐. 박 선생이나 불러야지. 선생님.
오, 실력이 좋아.
섞이니까 진짜 예쁘다.
귀 맞히게.
아,
음. Let it go 오케이.
예쁘다.
그래 붙여.
생각보다 크긴 하네 진짜.
좋다. 데코는 색깔 진짜 맞겠다 생각했는데 이분들 전문가인가? 어떡해, 여기 봄의 상큼함이 느껴진다고. 아, 귀여워. 열심히 해줘. 아, 귀여워. 떡고명입니다.
세경아 일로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상호야 생일 축하해.
아유.